안녕하세요. 글쌤영어 글로리아입니다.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는데요. 이제 거의 2주도 남지 않았어요. 근데 크리스마스 당일보다는 지금 곳곳에서 들리는 캐롤이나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이맘때쯤 좀 가장 설레지 않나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면 어김없이 듣게 되는 O Holy Night, 거룩한 밤이라는 노래를 함께 불러볼게요. 거룩한 밤, 이거 아니에요. O Holy Night, 이 노래예요. 오늘 크리스마스 노래 부른다고 이렇게 소품 크리스마스 색깔의 토끼 귀, 네, 요 머리띠 한번 써봤는데 어때요? 예쁜가요? <laughs> 이 노래 잠깐 소개하자면 프랑스 한 교구의 신부가 플라시드라는 시인에게 찾아가서 크리스마스 관련 시를 써달라고 했어요. 친구인 아돌포 아담이 작곡을 해서 그 마을의 교회의 크리스마스 자정에 에밀리 롤이라는 오페라 가수가 처음 이 곡을 자정에 불렀다고 해요. 이렇게 교회에서 부르던 성탄 찬양곡이 나중에 일디보, 머라이어 캐리 등 또 유명한 가수들이 이 노래를 또 현대 감각에 맞게끔 편곡을 해서 유명해졌죠. 크리스마스 하면 저희가 그냥 뭐 캐롤이나 듣고 선물 주고받고 뭐 이런 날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가사를 보면 정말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깊이 있게 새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노래 골라봤어요. 평소처럼 제가 전체 노래 부르는 동안 여러분들은 가사 의미 파악하시고 그러고 나서 한 소절씩 가사 의미 살펴보고 천천히 따라 부르고 마지막에는 거룩한 밤 한국어 버전으로 함께 불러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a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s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its worth. A thrill of hope, the weary world rejoices, for yonder break a new and glorious morn. Fall on your knees, oh, hear the angels' voices, oh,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divine, oh night, oh night divine.
네, 가사를 한 소절씩 살펴보겠습니다. Oh Holy Night. 네, 제목은 거룩한 밤이. Holy 하면 거룩한이라는 뜻이에요. Oh Holy Night, 거룩한 밤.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별들이 밝게 빛나고 있어요. It is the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Savior은 구원자, 구세주. 우리의 구세주가 탄생하신 그날 밤이에요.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Oh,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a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네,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s pining. Sin 하면 죄, error 실수, 뭐 잘못한 것. 죄와 실수에 세상은 오랫동안 놓여 있었어요. Pining. Pine 하면 비통해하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원래 문장은 The world lay long in sin and errors pining. 세상은 죄와 잘못에 오랫동안 놓여서 비통해했죠. Lay는 여기서는 lie, 놓여 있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Till he appeared. 우리의 구세주, 네, 예수님이 나타날 때까지. And the soul felt its worth. 그리고 그 영혼이 가치를 느낄 때까지는 세상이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 있었다. 이런 의미예요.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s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its worth.
A thrill of hope. 희망의 전율. The weary world rejoices. The weary 하면 지친. 네, 지친 이 세상이 기뻐합니다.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Yonder 하면 저기에, 저기 보이는, break 하면 동이 트다, 날이 밝다라는 뜻이에요. Morn을 여기서는 아침이에요. Morning을 줄인 거예요. 네, 우리의 구세주가 나타나서 새롭고 영광스러운 아침이 저기에서 동트기 때문에 세상은 기뻐해요. 이런 의미죠. 네, 여기까지 해볼게요.
A thrill of hope, the Weary world rejoices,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그다음에 fall on your knees, on your knees, 무릎을 딛고 넘어져라, 즉 경배하라 이런 의미예요. Oh, hear the angels' voices, 천사의 목소리를 들어라. Oh night divine, oh night divine. 밤은 밤인데 divine, 성스러운 거룩한 밤. Night, 어떤 night이에요? When Christ was born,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Night divine, oh night, night divine. 네, 거룩한 밤. 계속 반복이 되죠. 네, 여기서부터 끝까지 해볼게요.
Fall on your knees, oh, hear the angels' voices, oh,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divine, oh, night, oh, night divine.
이렇게 영어 가사 함께 살펴봤고 한국어 버전으로 함께 부르면서 네, 마무리할게요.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한데 거룩하신 우리 주 나셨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 위해 오셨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거룩한 밤 구주가 낮인 밤 오거룩한 밤, 오 거룩 거룩한 밤.
O Holy Night, 거룩한 밤을 영어 버전과 한국어 버전으로 함께 살펴보고 불러봤어요. 성탄절은 예수님이 태어난 날. 이 노래 가사 보니까 성탄절이 어떤 날인지 이제 제대로 <laughs> 아시겠죠? 네, 영상 듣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크리스마스 노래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한 주간 고생 많이 하셨고요. 편안한 주말 되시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Have a nice weekend. Bye bye.